오늘은 당신이 지혜로워지기로 한 마흔두 번째 날입니다. 우리의 머릿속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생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그 중에는 나도 모르게 떠오르는 비판적인 생각도 포함되어 있죠. 하지만 오늘은 그런 비판을 잠시 멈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비판을 멈추기를 시도해봅니다. 오늘 하루 동안 당신이 하는 작은 비판들을 의식적으로 멈춰보세요. 길에서 만난 낯선 사람의 행동, 뉴스에서 본 사건, 혹은 가까운 사람의 말과 행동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 말이에요. 나도 모르게 떠오르는 비판적인 마음이 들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오늘 비판을 멈추기로 했어. 그리고 그 마음을 가만히 내려놓아 보세요. 비판을 멈추는 것은 단순히 부정적인 생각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연습입니다. 우리가 비판을 멈추면 세상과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. 그 속에서 새로운 시각과 배움을 얻을 수 있죠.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 사소한 비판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내 주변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마음속 평화가 자리 잡게 됩니다. 오늘 이렇게 다짐해보세요. 나는 오늘 일 퍼센트 더 지혜로워지기로 했어. 비판하는 마음을 멈춰보자. 이 다짐을 실천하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와 주변 세상을 더 넓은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. 비판이 멈추는 자리에는 이해와 공감이 자리 잡습니다. 그 순간 당신의 하루는 더 지혜롭고 따뜻한 방향으로 변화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비판의 소음을 잠시 멈추고 더 여유롭고 평화로운 순간을 경험해보세요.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